음, 초록 상자에
음,
들어갔다 나오면 길이가 열 배 되고 노란 상자에 들어갔다 나오면 길이가 십분의 일이 되니까 주하는 초록은, 초록은 십 점 육 센티미터인 끈을 초록 상자에 한 번, 노란 상자에 두 번 나왔다 했으니 음, 십 점 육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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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열 배는
열 배 하면,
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가서
음, 그렇죠. 얼마가 돼요?
백육이 되고
그렇죠.
곱하기 십과 일은 일은 점이 왼쪽으로 한 칸 가서 일, 십 점 육이고
음, 음, 그렇죠. 음, 십 점 육,
십 점 육에서 십분의 일 곱하면 음, 점이 왼쪽으로 한 칸 가서 일 점 영육이고
음, 음, 그렇죠. 일 점 영육, 음,
음, 준서는 팔 점 오구 곱하기 십오, 십이면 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가서 팔십오,
음, 음, 음,
팔십오 곱하기 십은
음,
팔백오십이고
음,
팔백오십에서 곱하기 십분의 일은 팔십오여서 준서는 팔십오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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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어, 좋아.
주하는 일 점 영육.
음, 음, 좋았어요. 우리 팔 번은요?
음, 소수 세, 세 자릿수
음,
여섯, 음, 칠은 팔보다 작은 소수면 칠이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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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의 자리엔 칠, 음,
일, 일의 자릿수와 소수 첫째 자릿수의 합은 십이니 삼 더하기 칠 더하기 삼은 십이니 첫째 자리는 삼이고 음, 소수 둘째 자리는 수는 삼으로 나눠 부서지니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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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음,
음, 육, 일은 구고
음, 그렇죠.
소수를 백 배 하면 소수 첫째 자리 수는 구가 되니
음,
음, 백 배 하면 소수, 소수 첫째 자리가 되는 곳은 여기여서 여기는 구고,
음. 그죠. 셋째 자리 갖고. 음,
나머지 음, 소수 둘째 자리는 삼으로 떨어지는 육, 이,
음, 음. 오케이. 자, 얼마가 됐어요?
칠 점 삼육이가
음, 잘했어요. 음.